1930년 경북의 작은 마을, 전기조차 없는 그곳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소작농, 어머니는 새벽부터 해질녘까지 농가 밭을 오갔습니다. 그 아이는 배고픔이 무엇인지 너무 일찍 알았습니다. 배가 고프면 속이 쓰린 게 아니라 마음이 먼저 움츠러든다는 것. 그렇게 배웠습니다. 유년은 짧았습니다. 10살도 되기 전에 어른들 곁에서 일을 배워야 했습니다. 소를 몰고 물을 깃고 장에 나가 쌀자루를 날랐습니다. 학교에 가는 날보다 가지 못하는 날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글자 배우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밤이면 호롱불 아래 종이 한 장 펴놓고 더듬더듬 글자를 따라 썼습니다. 세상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1945년 해방이 왔을 때 그는 15이었습니다. 마을 어른들이 태극기를 꺼내 들고 울었습니다. 왜 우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제 일본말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 세상이 바뀐다는 막연한 기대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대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여전히 어려웠고 세상은 점점 시끄러워졌습니다. 어른들 사이에서 좌우니 사상이니 말들이 오갔지만 소년에게 중요한 건 내일 먹을 밥이었습니다. 1950년 여름, 그는 20살이 되었습니다. 6월 어느 날 새벽 공기가 이상하게 무거웠습니다. 멀리서 천둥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을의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났다고. 처음에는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군인들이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젊은 남자들의 이름이 하나씩 불렸습니다. 그의 이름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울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밥 한 그릇을 평소보다 조금 더 꽉 채워 주었습니다. 아버지는 담배를 피우다 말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떠나는 날, 그는 어머니의 손을 한번 잡았습니다. 그 손은 거칠고 따뜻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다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겠다고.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훈련소는 낯설고 거칠었습니다. 총을 잡는 법, 기어가는 법, 소리를 참는 법, 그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함께 들어온 동기들은 대부분 농촌 출신, 말수가 적었습니다. 밤이 되면 누군가는 몰래 울었고 누군가는 이를 악물고 잠들었습니다. 그는 그 사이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살아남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두려웠습니다. 전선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알았습니다. 전쟁이 무엇인지. 총성은 생각보다 가까웠고 포성은 땅을 흔들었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쉽게 쓰러질 수 있다는 사실 처음 알았습니다. 아침에 웃던 얼굴이 저녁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름을 불러도 대답이 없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점점 말을 잃어갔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겨울은 특히 잔인했습니다. 얼어붙은 땅 위에서 잠을 자야 했습니다. 손가락은 감각을 잃었습니다. 배고픔은 늘 따라다녔습니다. 어느 날 눈 덮인 언덕에서 친구 하나를 잃었습니다. 같이 고향 이야기를 하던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의 얼굴을 덮은 눈을 치워주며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울면 안 될 것 같았고 울 힘도 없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그냥 눈만 바라보았습니다. 전투 중에 그는 한번 크게 다쳤습니다. 포탄 파편이 다리를 스쳤고 피가 흘렀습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죽음보다 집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가 차려주던 보리밥 마루에 앉아 말없이 담배를 피우던 아버지의 뒷모습, 그 기억이 그를 버티게 했습니다. 야전병원에서 눈을 떴을 때 살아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왜 나는 살아있고 그들은 없는지 그 질문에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전쟁은 길고 지독했습니다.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는 동안 그는 조금씩 늙어갔습니다. 20살에 입대한 그는 전쟁이 끝날 무렵 얼굴에 주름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웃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1953년 휴전 소식이 들려왔을 때도 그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끝났다는 실감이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안도했을 뿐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은 멀고 외로웠습니다. 말수가 더욱 줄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본 집은 예전보다 더 작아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그를 보자 잠시 멈춰서 있다가 아무 말 없이 등을 두드려 주었습니다. 그 손길이 너무 따뜻해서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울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아버지는 그날 처음으로 술을 마셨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잔만 채웠습니다. 그날 밤 집 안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포성은 멎었지만 귀에는 여전히 총소리가 맴돌았습니다. 눈을 감으면 쓰러진 친구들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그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습니다. 큰 소리에 몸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는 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해도 이해받지 못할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혼자 견뎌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그는 묵묵히 일했습니다. 논으로 나가고 건설 현장에 나가고 몸이 허락하는 한 일을 했습니다.
일을 해야 악몽이 조금 덜했습니다. 일을 해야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는 가정을 꾸렸습니다. 자식을 낳았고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식들에게 전쟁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아팠기 때문입니다. 말로 꺼내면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것 같았습니다. 다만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살아있는 게 제일이다. 아이들은 그 말의 무게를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침묵 속에 얼마나 많은 고통이 숨어 있었는지. 세월이 흘러 노년이 되었을 때 그는 가끔 6월이 오면 창밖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여름의 냄새와 소리가 아직도 몸 어딘가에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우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돌아오지 못한 그들이 생각났습니다. 왜 나만 살아남았을까? 그 질문에 여전히 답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영웅이라고 생각한 적 없었습니다. 다만 살아 돌아왔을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살아남은 것이 선택이 아니라 우연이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괴로웠습니다. 훈장을 받을 때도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것은 내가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돌아오지 못한 친구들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6월만 되면 그는 혼자 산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미안하다고, 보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밤에는 여전히 악몽을 꾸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꿈은 더 선명해졌습니다. 전선의 추위, 총소리, 친구들의 목소리, 모든 것이 생생했습니다. 아내는 그가 밤에 소리를 지르며 깨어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등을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자식들이 자라 손자 손녀가 생겼습니다. 평화로운 세상에서 웃으며 자라는 아이들을 보면 그는 조용히 감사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전쟁을 모르고 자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그에게는 가장 큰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이 평화가 얼마나 많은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인지 사람들이 잊어버릴까봐. 그래서 그는 가끔 손자에게 말했습니다. 전쟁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손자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말의 무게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것도 괜찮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가 평생 그 무게를 모르고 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80대가 되었을 때 그는 전우회 모임에 나갔습니다. 살아남은 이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모두 늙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여전히 그 시절을 담고 있었습니다. 말은 많지 않았습니다. 다만 서로의 손을 잡아 주었습니다. 살아줘서 고맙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그는 혼자 울었습니다. 왜 우는지 스스로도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슬퍼서인지, 그리워서인지, 아니면 그저 지쳐서인지. 90대가 되어서도 그는 여전히 악몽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랐습니다. 꿈속에서 친구들을 만나면 반갑기도 했습니다. 오래 보지 못한 얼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곧 가서 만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이 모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1930년에 태어나 전쟁을 지나온 그는 그렇게 한 시대를 견뎌냈습니다. 총을 들었던 손으로 가족을 먹여 살렸고 침묵 속에서 삶을 이어왔습니다.
그의 인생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시대는 그를 통해 증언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는 창밖을 바라봅니다. 평화로운 하늘을 보며 생각합니다. 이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많은 이들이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인지. 그는 말합니다. 잊지 말아 달라고. 우리가 겪었던 그 시절을, 우리가 잃었던 친구들을, 우리가 흘렸던 눈물을, 그것만 기억해 준다면 자신의 고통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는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 시대를 살아낸 한 사람이었습니다. 운이 좋아서 살아 돌아온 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전쟁이 얼마나 잔인한지, 그리고 살아남은 이들이 평생 어떤 무게를 짊어지고 사는지. 오늘도 그는 살아 있습니다. 그 자체로 증언입니다. 그 자체로 기억입니다. 우리는 그를 통해 배웁니다. 잊어서는 안 될 역사를, 반복해서는 안 될 비극을, 지켜야 할 평화를, 그의 침묵 속에 담긴 이야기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눈물 속에 숨겨진 고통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평생 짊어진 무게를 우리는 존중해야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남기를 바랍니다. 전쟁을 겪은 그 세대의 아픔이 우리 모두의 기억이 되기를, 그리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화를 지키는 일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오늘도 그 시절을 잊지 않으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